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더 뉴 QM6 신차 구입할 때 옵션 하나도 빠짐없이 싹 다 넣어주세요 하면 auto high beam, pure vision LED 헤드램프, 19인치 블랙 투톤 알로이 휠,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 S-링크 패키지, 마사지 시스템, 자동 주차 보조 시스템, 디지털 공조 시스템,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파노라마 썬루프, ambient light, 전동 매직 테일게이트, 풍부한 옵션과 함께 실키로수가 7,800km입니다. 신차급 컨디션을 보유한 더 뉴 QM6의 끝판왕 RE 시그니처를 2,090만원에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에 있는 수많은 SUV 중에 가성비가 가장 좋은 차량입니다. 더 뉴 QM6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승차감, 정숙성에 강점 있는 가솔린 차량에 완전 풀옵션, 최고 상위 trim인 RE 시그니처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S-링크 패키지, 전동 매직 테일게이트, 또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차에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은 하나도 빠짐없이 꽉 차 있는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22년 3월에 태어났고요. 키로수가 전국 최고입니다. 7,800km. 집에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는 차는 따로 있었고 사모님 운행하시라고 선물로 해드렸는데 운전 연수하시다가 뒤에 뭐가 탁 부딪히는 바람에 겁이 나서 운전 한 번도 안 하셨대요. 그래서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모든 소모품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트렁크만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이 관리 상태까지 아주 좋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와 함께 상태와 기능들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라는 요즘 대세죠. 아주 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의 dark gray, urban gray라는 명칭을 쓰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자, 광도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고요. 이제 7,800km 주행했습니다. 뭐 전면부에 붓터치 하나 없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자, 헤드램프도 가장 높은 등급답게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는 pure vision LED 램프가 아주 깨끗하게 잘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자, 라디에이터 그릴 사이즈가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이 디자인적인 완성도가 가장 좋은 전면부 모습을 가지고 있죠. 이래서 남녀노소 호불호가 전혀 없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뭐 당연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우측 헤드램프도 아주 반짝반짝하니 기분이 좋습니다.
자, 오늘 이 차량 제가 단점 위주로 작은 거 하나까지도 다 말씀드릴게요. 자, 외관 아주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 뭐 당연히 한 90% 정도 남았고요. 자, 가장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19인치 블랙 투톤 알로이 휠, 이 차량 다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예쁘고 깨끗하고요. 요즘에는 대부분이 비대면으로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어깨가 무겁습니다. 작은 거 하나 놓치지 않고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외관 썬팅. 뒤에는 좀 진하고 앞에는 약간 덜 진하게 밸런스도 좋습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도어 안쪽입니다. 가장 높은 등급답게 ambient light가 예쁘게 반겨주고 있고요. 자, 요즘 대세에 맞게끔 또 베이지 시트로 가장 예쁜 걸로 잘 해놓으셨습니다. 사용감 전혀 없고요. 자, 고품격의 사운드 즐길 수 있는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되어져 있고요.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이제 7,800km 주행이기 때문에 뭐 시트도 당연히 A급이고요. 요즘에 가장 많이 찾으시는 베이지 시트로 전 차주님이 잘 해놓으셨어요. 자, 그 밑으로도 보시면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받침 기능은 물론이고 현대 기아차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고급 기능이 있습니다. 자, 요 은색 버튼이 마사지 시트예요. 장거리 운행하실 때 마사지 받으시면서 운전하시면 피로감이나 이런 것들도 없어지고요. 굉장히 여러모로 좀 좋은 기능들이 많습니다. 자, 문콕 자국, 돌틴 자국, 붓터치 아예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모션만 어떤 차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타이어 상태 90% 이상 남았고요. 자, 휠도 100점 만점에 100점. 완벽합니다. 자, 리어 썬팅. 자, 시공 깔끔하게 잘 돼 있고요. 레이노 프리미엄 필름으로 잘 해놓으셨네요. 면발광의 리어 램프도 스크래치, 크랙 없습니다. 자, 트렁크와 범퍼 하단 부위까지. 자, 너무나 당연하겠지만 뭐 완전 무결점입니다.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자, 추가 옵션으로 전동 매직 테일게이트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자, 중형 SUV답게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죠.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서 여행 다니실 때 넉넉한 짐을 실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 레버가 있거든요. 이 높은 등급에는 이렇게 열어주시면 2열 시트가 6대4 비율로 폴딩이 돼요. 자, 그러면 또 차박을 하실 때나 큰 짐을 실으실 때 여러 가지 용도로 유용하게 잘 쓸 수가 있고요. 파노라마 썬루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캠핑하실 때 누워서 밤하늘에 별 보면 참 예쁘겠죠. 좋습니다. 자, 부드럽게 모터 소리도 안 나요. 사용 잘 되고 있고요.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하나도 없고요. 타이어 상태, 자, 90% 이상 남아있고요. 자, 휠도 완전 A급. 자, 우측 썬팅, 사이드 미러. 오늘 만약에 제 주위에 누가 야 2천만 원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자, 보여주세요. 자, 이쪽에 보시면 너무 미세한데요. 살짝 이렇게 문구 자국이 있습니다. 자, ASR 정도는 아니고요. 2천만 원 정도에서 SUV 구입한다고 하면 저는 무조건 이거, 야, 다른 거 보지 마. 무조건 이거 봐. 그럴 것 같아요. 자, 여기에 아주 미세한데 살짝 이렇게 보이고요. 이게 단점 위주로 제 눈에 조그만 거라도 보이면 다 그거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 뭐가 살짝 묻은 것처럼 요 정도 사용감. 자, 타이어 상태 90% 이상이고요. 자, 휠도 4짝 다 그냥 새 겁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거 이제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제 뭐, 키로수가 7,800km입니다. 지금 제가 점 같은 거, 그런 거 하나까지 다 말씀드린 게 이 정도예요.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방에 멀리 계신 분뿐만 아니라 가까운 데 계신 분도 그냥 탁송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 오늘 신차에서 감가도 굉장히 많이 돼서 2천만 원 다 고정대 판매를 하거든요. 마음에 드신 분들 좀 빠른 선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유튜브뿐만 아니라 저희가 다양한 이렇게 형태로 좀 광고를 많이 하고 있는데 금방 팔릴 것 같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신용 문제 때문에 애로사항이 있으신가요? 저희 왓차는 중고차 구입하시는 고객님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여러 가지 캐피탈사와 협약을 맺어 다양한 금융사 중에서 고객님의 상황과 조건에 가장 잘 맞는 곳을 선별해 저금리와 안정적인 조건으로 최적의 할부 상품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저신용 고객님들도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맞춤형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절차 없이 고객님이 안심하고 차량을 마련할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생활 필수품입니다. 그래서 저희 왓차는 고객님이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되기 위해 단순히 차량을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금융 솔루션까지 제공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더 뉴 QM6 RE 시그니처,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좋습니다. 뭐 가솔린 차량에 이제 뭐 키로수가 10,000킬로도 안 됐기 때문에 뭐 엔진 새 거죠. 떨림이나 소음이나 이런 거 아예 없어요. 자, 제일 먼저 이 삼성차는 계기판이 참 예쁩니다. 센터에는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주는 컬러 TFT LCD 클러스터고요. 양쪽 옆에 슈퍼전 계기판으로 아주 입체감 있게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자, 핸들 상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뭐 보시는 게 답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이 차량 삼성차에서는 정말 보기 힘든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 반자율주행이 가능합니다. 이게 차간거리죠. 요것도 이 차의 굉장히 큰 메리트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자, 블루투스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되어져 있고, 자, 미디어 버튼은 삼성차는 여기 빠져 있습니다. 사용하시기는 굉장히 편리해요. 운전하시면서 위에 버튼을 올려주시면 볼륨이 올라가고요. 밑에 버튼을 올려주시면 볼륨이 내려가는데 지금 라디오거든요. 야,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좋습니다. 라디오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웅장하네요. 여러모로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고 있죠. 자, S-링크 패키지가 또 추가 장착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8.7인치 이렇게 모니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화면이 크기 때문에 직관성이 굉장히 좋고 아주 그래픽 카드를 좋은 걸 사용해서 굉장히 컬러풀하죠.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전환이 되고요. 자, 기능들도 다양하게 좋은 기능도 많습니다. 제가 뭐 중요한 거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내비게이션은 아까 보셨고요. 자, 차량에 들어가시면 자, ambient light가 나옵니다. 자, 이 삼성차 같은 경우는 ambient light가 자, 클러스터, 모니터, ambient light가 동시에 다 바뀌어요. 자, 지금은 여자분들은 보통 보라색 많이 하시거든요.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자, 파란색으로 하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다 파란색, 빨간색으로 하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다 빨간색. Ambient 살짝 보여주세요. 자, 낮인데도 이렇게 예쁩니다. 밤에 그 인테리어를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이렇게 변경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고요. 자, 시트 들어가시면 이 차량 아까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마사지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On 버튼 눌러주시고요. 파워 모드, 뭐 세기나 속도 같은 거 원하시는 대로 조절해서 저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기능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주행 보조 시스템으로 가시면 추가 옵션으로 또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가 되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뿐만 아니라 안전에 관련된 항목들이 꽉 차 있습니다. 아, 이거 굉장히 흔하지 않죠. 자, 여기다가 자, 마지막으로 시간 관계상 자, 주차 보조 시스템 들어가시면 이 차량 자동 주차 기능이 있죠. 제가 전편에 몇 번 시범 영상 올린 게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동 주차도 안전하고 아주 섬세하게 잘 됩니다. 아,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자, 공조 시스템은 옆에서 이 밑에 버튼을 눌러주시거나 위로 올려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전부 다 터치 방식이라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하게 잘 되어져 있죠. 자, 사용 다 하시면 이렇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편리하시죠? 자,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도 완전 full HD급으로 너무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삼성차는 이 감지 센서가 전방 후방만 있는 게 아니라 360도 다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죠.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보시는 게 다예요. 제 눈에 사용감 있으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높은 등급답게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다 되어져 있고요. 연비 절감을 위한 에코 모드. 자, 자동 주차 하실 때 원터치로 가는 방법입니다. 그 밑으로는 수납 공간과 함께 USB 단자, 뭐 시가잭 넉넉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기어박스 쪽에는 전자식 파킹 시스템과 자, 반자율 주행을 위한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있습니다. 컵홀더와 수납 공간 되어져 있고요. 자, 우측 시트. 깨끗합니다. 좋습니다. 말씀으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하게. 오늘 이 차량 2,090만 원에 판매합니다. 가격도 너무 좋으니까 자, 빠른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면 썬팅. 자, 하이패스 룸미러도 그냥 일반 카드가 아니라 그 조그만 휴대폰에 들어가는 유심칩 있죠. 유심으로도 들어가는 그런 하이패스예요. 이것도 추가 옵션이거든요. 또 다 장만 해놓으셨고요. 자, 투채널 블랙박스까지 좋습니다. 거기다가 썬루프까지. 이 신랑분이 아내분 사주시면서 그냥 아무 고민도 안 하시고 그냥 하나도 빠짐없이 그냥 꽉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타는 차예요. 자, 개방감이 엄청 넓기 때문에 닫히는 것도 한참 걸리죠. 아, 좋습니다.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QM6 가솔린 RE 시그니처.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아, 자세히 보여주세요.
보시다시피 완벽합니다. 자, 시트도 보시면 이 더 뉴 QM6는 시트가 검정색, 브라운 두 가지만 나오다가 요렇게 또 2022년식 요 정도 돼서는 이제 베이지 시트가 전체적으로 대세기 때문에 이 베이지 시트를 하나 추가해서 더 만들어졌죠. 그래서 이 QM6는 베이지 시트도 굉장히 좀 귀합니다. 보시다시피 너무 예쁘죠. 아주 깨끗하고요. 헤드룸, legroom 공간, 뭐 중형 SUV답게 성인이 앉아서도 넉넉합니다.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 보통 아이들 앉는 자리인데 아이들 아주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기능 되어져 있고요. 이 센터에는 찬바람, 따뜻한 바람 직관적으로 맞을 수 있게 에어 벤트, 휴대폰 충전하시라고 자, USB 단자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내려보시면 팔걸이와 함께 컵홀더, 또 2열 승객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2단계로 또 잘 되어져 있어요. 좋습니다. 이렇게 완전 무사고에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는데 거기다 키로수도 7,800km, 시운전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우리 고객님들 탁송으로 받아보셔서 그냥 예쁘게 타시기만 하면 돼요. 오늘 이 가격 제가 계속 예뻐서 말씀드리는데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QM6 가솔린 RE 시그니처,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뭐 키로수가 이제 7,800km입니다. 뭐 전반적으로 아직 신차 컨디션 그대로인 아주 좋은 차량 준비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3,430만 원에 출고됐던 차량인데, 야, 이렇게 신차 컨디션 그대로 갖고 있는 이 좋은 차량을 왓차 고객님께 2,090만 원, 2,090만 원에 아주 좋은 금액에 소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2천만 원 정도에서 SUV 구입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오래 안 기다립니다. 중고차는 선착순 한 명이에요. 두 번째는 구입 못 하시니까 빠른 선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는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